에이, 저거.
큐.
귀여워. 꼭 맛있게 먹어야지. 끝에가 맛보지 말고.
어.
어떻습니까? 왜 이래요? 왜 이래 더럽게. <laughs>
<laughs> 칵칵 씹어야지.
맛이 어떠세요?
아우, 땡고추 맛이 땡합니다.
<laughs>
땡한 게 뭔 말이에요?
너무 매워요.
그런 거 아니지.
고수님이 졌나봐요.
어.
고수님 드셔보세요. 어우, 아삭아삭 소리가. 아, 오늘은 고추가 있어요. 할머니 고추 뭐예요? 고수 할머니.
고추, 고추 벌치기 한 사람 영어 하나씩 먹기.
네. 벌칙 진 사람이 먹는 거예요?
아, 진 사람이 먹는 거예요.
고추는 어디서 났어요?
이거 고추 우리 김공주님이 학교에서 농사 지갖고 따왔어요.
공주님? 김공주님 농사 짓는 학교 다니나요?
아니에요.
요,
아, 네.
그래서 하, 하초에 실습실에 갔어요.
실습 시간에.
네.
떠들라 저거 앞에.
하수 할머니 오늘 이 화려한 옷은 뭔가요?
아이고, 오늘 촬영한다 해서 내가 예쁜 거 입고 왔어요.
네. 어디서 샀어요?
이거 아, 서울 가서 샀거든.
혼자 가가지고요?
그럼 내가 혼자 가서 샀지. <laughs> 그래서 옷도 여러 가지가 많더라.
네.
그래서 제일 고운 거 예쁜 거 사가지고 왔잖아.
네. 김공주 언니, 김공주 언니는 왜 공부 안 하고 거기 앉아 있어요?
할머니 한 판만 하자 불렀어요.
네.
<laughs> 자, 가위바위보!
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서 꼴등이 그래. 오늘은 내가 승리를 봐야지 하면서 선의께 먼저 해야지. 세 개, 이 등, 삼 등.
오늘 미나토예요?
아니요, 고스톱이요.
고스톱이에요?
예, 고스톱 쳐야지.
어, 난, 나는 고스톱 뭐 하는데?
미나도 재미없다. 아이,
있는데.
어. 고스톱 나 뭐 하는데?
세 개.
고스톱 못하는 그 하, 하수 할머니 전화기에 보니까 화토 치는 그 게임 깔려져 있던데.
아예 못해도, 못해도 먼지께 잘 이기던데, 뭐. 제일 일 등이던데.
저 여섯 개요.
음.
그,
이런 거 말하면 안 돼요. 둘, 넷, 여섯 개. 내가 출발해야지.
일곱 자식.
일곱, 여섯 장 깔고 일곱 장. 자, 잘 봤다 못 봤다 하지 말고. 자, 출발부터 하겠다. 짱이고. 둘, 넷, 여섯 개. 아, 어떤 거 먹어야 되겠노? 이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 아, 너무, 에이, 너무 잘 들어왔네.
그 셋이, 셋이 하면 먹을 게 없어, 오늘.
이것도 먹어야지. 에이, 없다. 드시오. 네.
됐어요.
어, 줘요.
먹을 게 너무 많아.
요거 내가 먹은 거 아이가? 아, 이거 넘기고.
아니에요.
아니. 얼씨구. 얼씨구, 결국 한 마리 잡았어.
우리 살려
아, <laughs> 찰지게 쳐야지. 그래.
빨간 거, 빨간 거 좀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아, 어, 아이, 쌉이야.
어.
먹을 게 없네.
어, 한 판 몇 개? 없으니까 한 판 몇 개?
어디가 공부하라고 이렇게 된 거야.
한 얘도 하나도 없는데 놀래놓고 이거 두고 이거 깜빡 이거 해놓고.
뭐, 뭐, 뚜끼리만 뭐, 계산한다 하지네, 뭐, 그 알맹이는 시장도 없겠네.
아이, 아이,
뚜끼리 먹는다 하지.
이거 기가 또 벌써 있었네. 에이. 주시오.
고딩 뭐 하세요?
뭐하노? 잠자러 간다.
하나, 하나 따놓고?
맘대로 가서.
어, 잠자러 간다.
아싸.
어, 아싸.
공주는 점심시간 기다리고 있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번 재밌지?
에이, 사슴이 한 마리 없다. 에이, 어디 갔나? 에이, 오늘은, 오늘, 요번엔 아무것도 없네, 자기.
정말 없네.
누가 일 등 되겠다, 이번에.
이거 다 가져오네.
응. 없고.
내
안 됐고. 다시요. 야, 야, 야!
어이! 에헤이.
<laughs> 밑으로 밑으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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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 저.
<laughs> 대참사. 잠깐 잠깐 잠깐.
아, 조심해서 안 하고.
아, 아, 실수 실수.
이제 실수하지 마라.
실수 실수. 삼각 삼각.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여기 해야 되는데.
아, 내 하는데.
왜 왜 이래?
아, 내 하는데.
왜 이래.
아,
<laughs>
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
그렇게.
실수 실수.
엉망진창으로.
아하.
없어도 참아요.
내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에서
아이. 고돌이 날라갖고, 없고, 없고, 없고.
왜 이래요?
파고드는 가시
고딩?
고돌이가 다 날라갔다.
가되어
고돌이가 날라가겠어.
고딩, 빨리 하세요.
빨리, 빨리.
아, 있어 있어봐.
에이, 끝도 없어.
제발 가라고 하지 말라고
끊어져. 고돌이 끊어졌다.
고돌이가 뭔데, 고돌이.
에이.
애써.
고등어가?
아, 고등어 아니고 고돌이. 홍심아 있다네.
죽, 죽도 이거 뭐.
아.
콘테 무슨 통수가 있어?
어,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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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아, 아, 누가?
쌌다 쌌다 쌌다
어,
똥, 똥에 똥 넣으면 똥 싼
쌌다
어, 똥 쌌나?
거야.
쌌다.
어, 쌌나?
나 뭐야,
이대로 둬야 돼, 이대로 둬야 돼.
이제 이래 두면 이제 내가 먹어야지. 이거 잠깐만.
뭔 소리야?
왜 내가.
아, 나야 나야 나야.
어? 어머, 내, 내 손 틀어야 되나?
아유, 그래야지.
에.
에이.
또 이상한, 이상한 뭐가 나와. <laughs> 어, 이러다 잊어먹자.
<laughs> 전에 이러다가 까먹었어.
빡!
돌리, 돌리다가.
아!
어!
아, 한 개씩 줘야 된다. 어, 어, 주세요.
아, 내가 아까 쏟지만 않았어도.
아, 됐어요. 감사해요. <laughs> 풍심만 없네. 이거는 풍심만 원래 없는 기가.
나머지 내 거요.
아, 풍심만 없는 기가 보다.
무슨 통수가 있어?
<laughs> 고돌이 없구나. 하면 탕탕탕탕.
정신없는 사람들.
나 삼광. 아.
고수, 고수 먼저.
보자. 하나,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십일, 이 점.
이 점이가 이 점, 삼 점, 사.
이 점. 뭐야, 뭐.
이거
왜, 비심아, 비심아.
비심만 없고, 심만 없다네.
아니, 없어.
하수.
비심아, 내 했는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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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네가 쉬어봐.
할매, 이거 쭉댕이로 쓸래요?
왜?
알맹이 쓸래, 쑥대기 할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났어.
여덟, 여덟, 여덟.
또 니도, 니도 떡 띄워야지. 아, 에이, 먹으나 마나.
안 매워, 안 매워.
안 맵지?
다네, 달다.
어, 조금 더 먹으면 돼.
좀 더 먹어보세요.
응, 응.
안 매워요?
응, 삽시간에 맛있네.
안 매워.
어, 맛.
큐.
귀여워. 꼭 맛있게 먹어야지. 끝에 이렇게 맛보지 말고.
어.
어떻습니까? 왜 이래요? 왜 이래, 더럽게. <laughs>
<laughs> 칵칵 씹어야지.
맛이 어떠세요?
아우, 땡고추 <laughs> 맛이 땡합니다.
땡한 게 뭔 말이에요?
너무 매워요.
<laughs> 고수님이 졌나봐요?
그건 거 아니지. 어.
고수님, 드셔보세요. 어우, 아삭아삭 소리가. <laughs> 슬슬 올라오나 보네.
<laughs> 안 맵다고 자꾸 먹더만.
오, 오,
<laughs> 야, 나도. 에이, 저거.